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랜만에 오늘은 스타일링 컨텐츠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봄이 이렇게 다가올수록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시죠? 저 또한 그런 고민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분들의 스타일들을 레퍼런스해서 제 스타일대로 재해석을 해서 입으려는 경향이 커요. 이런 마음을 또 가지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저는 올 봄에 어떻게 입는지 제가 다섯 가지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코트에 코트 레이어링입니다. 저는 레이어링 연출을 정말 좋아하긴 합니다. 그리고 코트라는 아이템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간절기 코트 두 개를 레이어링을 해봤는데요. 일단 전반적으로 브라운 계열의 tone on tone으로 이렇게 입어봤어요. 이렇게 tone on tone 연출의 장점은요, 일단은 한 톤으로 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비율이 좋아 보일 수 있고 컬러 밸런스를 맞추기 굉장히 쉽죠. 제가 그리고 이런 레이어링 연출을 좋아하는 이유가요, 이렇게 레이어링을 하면은 전체적인 룩의 풍부함을 보여줄 수 있고요. 그리고 입체감을 좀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레이어링 연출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긴 기장감의 코트 두 개를 레이어링 해서 그런지 확실히 그 긴 기장감에서 오는 우아함도 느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브라운 계열의 tone on tone으로 맞췄지만 슈즈를 보면은 머스타드 컬러가 들어가서 그런지 이런 브라운 계열의 tone on tone 사이에서 포인트 컬러로 이 슈즈가 작용하는 것 같아서 이러한 부분에서도 조금 신경을 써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코트에 코트 레이어링을 했지만 핵심은요, 간절기 아우터에 간절기 아우터를 레이어링하는 이런 연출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카디건에 카디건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간절기 코트에 재킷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많은 레이어링을 해보신다면 좀 본인이 생각하지도 못한 멋스러운 연출을 보여줄 수도 있으니 이런 연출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이 최종 아우터는 유스고, 이 트렌치 코트는 르메르고, 팬츠는 헤드메이너, 슈즈는 뉴발란스 구구공 브이투 제품 신어봤습니다. 그 다음은요, 레더를 활용하라입니다. 첫 번째 스타일링의 뭐 연장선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스웨이드 레더와 lambskin rough한 레더를 활용해서 레이어링을 해봤는데요. 레더라는 아이템을 활용한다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일단은 레더라는 소재를 생각을 해보면 이 레더에서 오는 약간의 dressy함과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너웨어나 팬츠나 슈즈를 조금 더 단순하고 캐주얼하게 입어도 레더 소재가 있는 아이템을 활용을 한다면은 전체적으로 룩의 무게감도 잡아줄 수 있으면서 꽤 멋스러운 스타일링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레더 소재로 이루어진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매우 스포티하고 캐주얼하게 입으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아, 레더 아이템 너무 dressy한데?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이 레더라는 소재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innerwear를 흰 티셔츠나 클래식 캐주얼의 대표적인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런 데님 팬츠를 통해서 전체적인 룩을 조금 더 웨어러블하게 만들어 준다면은 아, 이 레더라는 아이템도 꽤 괜찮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데님 팬츠를 입었지만 뭐 chino나 슬랙스 등 다채로운 팬츠를 활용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의 taste에 맞게 멋스러운 스타일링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덧붙여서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캐주얼한 스타일링은 뭐 좋아하긴 하지만 자주 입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약간은 dressy함을 보여줄 수 있는 구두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너무 캐주얼하지 않는 느낌을 보여줘 봤습니다. 제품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innerwear는 그냥 유니클로 U 티셔츠 입었고요. 이 스웨이드 재킷은 친콴타, 카코트는 유스, 팬츠도 유스, 슈즈는 크로켓앤존스 chukka 부츠 신어봤습니다. 그 다음은요, 스포티한 아이템을 섞어라입니다. 요즘은 캐주얼한 느낌을 굉장히 많이 입으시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장르들의 브랜드들이 많이 떠오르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포멀 웨어를 입으시는 분들도 그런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브랜드와 mix and match하는 연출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mix and match라기보다는 완전 캐주얼한 아이템들 위주로 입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딱 보시면 이런 팝한 컬러의 후디 아이템이 가장 눈에 띄긴 하죠. 이런 팝한 컬러의 아이템을 활용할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지금 뭐 그레이, 화이트, 그레이, 블랙 이런 식으로 무채색으로 입고 팝한 컬러 하나로 포인트만 줬잖아요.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은 컬러 밸런스를 누구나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요즘 느끼기에는 럭셔리 하우스 브랜드들의 스타일링 같은 것들을 보면은 가장 핵심적인 팁이요. 지금 이것도 후디에 아노락을 레이어링을 했잖아요. 안쪽의 아이템을 바깥쪽의 아이템보다 노출을 이렇게 시키는 이런 스타일링이 요즘에 가장 좀 트렌디한 느낌이기도 하더라고요. 또 하나의 예시를 들어보자면 뭐 셔츠의 칼라를 뺀다라든지 이런 것들도 innerwear를 바깥 아우터보다 노출을 시키는 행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응용을 해보셔서 연출을 해보시면은 아마 조금 더 트렌디한 스타일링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각각 하나하나의 아이템도 굉장히 캐주얼하기 때문에 약간의 무게감을 좀 잡아주고 싶어서 블랙 컬러를 활용을 한 건 있고요. 백팩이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캐주얼한 포지션이지만 곳곳에 레더가 배치가 되어 있어서 너무 캐주얼해 보이지는 않는 것도 같습니다. 제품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아노락과 innerwear 후드는 에이치지비비 스튜디오고요. 팬츠는 헤드메이너, 슈즈는 뉴발란스 구구이, 백팩은 유스 제품 매봤습니다.
그 다음은요, denim on denim입니다. Denim on denim, 일명 뭐 청청 패션이라고 쉽게 부르기도 하죠. 일단 데님이라는 textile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모든 소재를 통틀어서라도 가장 접근하기 쉬운 textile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denim on denim styling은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따라할 수 있는 패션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Denim on denim은 이렇게 톤만 잘 맞추면은 old해 보이지 않고 꽤 멋스러운 느낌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멋스럽게 보일 수 있는 팁을 드리자면 아예 똑같은 setup을 입어도 상관은 없지만 만약에 이렇게 separate하게 연출을 할 경우에는 팬츠를 선택을 하실 때 중청 정도의 washing감을 선택을 하시는 게 denim on denim 패션을 old하지 않고 멋스럽게 보여주기에 굉장히 좋은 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denim on denim 패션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의 washing감의 팬츠를 입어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려봤고요. 이 denim on denim 패션이 캐주얼하기 때문에 저는 약간은 formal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peaked lapel의 재킷을 착용을 하면서 formal함과 dressy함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재킷 자체가 raw edge가 곳곳에 있기 때문에 뭐 너무 dressy한 느낌이 들지도 않고 캐주얼함이 많이 가미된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좀 캐주얼함을 더 보여주기 위해서 저는 블랙 컬러의 로퍼를 한번 신어봤습니다. 안경도 블랙으로 같이 좀 맞춰봤고요. 제품 정보를 말씀드려보자면 이 innerwear 웨스턴 셔츠와 팬츠는 부기홀리데이 제품이고요. 코트는 유스 제품 입었고 슈즈는 크로켓 앤 존스 보스턴 로퍼 신어봤습니다. 그 다음은요, 베이지, 브라운, 올리브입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컬러가 베이지, 브라운, 올리브인 것 같아요. 이 세 가지 컬러는 어떻게 섞어도 굉장히 조화로운 컬러 밸런스를 보여주면서 정말 컬러의 풍부함과 멋스러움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는 colorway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전체적으로 브라운, 베이지, 올리브 계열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일단은 팬츠랑 코치 재킷이 굉장히 좀 오버사이즈한 컷이기 때문에 좀 캐주얼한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셔츠를 조금 매치를 해보고 싶었고요. 전체적으로 innerwear의 셔츠와 카디건이 올리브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컬러를 좀 맞추기 위해서 슈즈도 올리브 컬러가 들어간 제품을 신어봤습니다. 전반적으로 정말 캐주얼한 룩으로 입어봤는데 이렇게 레이어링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입체성을 보여주는 것도 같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컬러감들이기 때문에 제 만족도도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이런 컬러들을 잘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서의 핵심은 tone on tone에 다른 한 컬러를 섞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쉽게 예를 들어보자면 그냥 베이지와 브라운만 보면은 비슷한 계열의 tone on tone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올리브 컬러는 조금 더 이질적인 컬러라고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tone on tone에 다른 컬러를 하나 더 한다, 이런 느낌으로 세 가지 컬러 정도를 사용을 해보시면은 좋은 컬러 밸런스를 보여줄 수 있는 멋스러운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스타일리시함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칼라를 좀 세워봤습니다. 제품 정보를 말씀드려보자면 이너 셔츠와 카디건은 르메르고요. 팬츠는 헤드메이너, 코치 재킷은 카밀 포트젠스, 슈즈는 뉴발란스 구구공 브이 투 제품 신어봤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